안녕하세요, 잭입니다. 누구에게나 시간대는 과거, 현재, 미래 이 세 가지가 있죠. 어, 과거의 일을 표현하기 위해서 영어는 동사의 변화를 줍니다. I played the piano 이렇게 말이죠. 어, 동사의 기본형에 주로 ed를 붙여서 과거형을 나타냅니다. 물론 ed를 붙이지 않고 불규칙하게 변하는 동사들도 많은데 어쨌건 영어는 동사의 변화를 줌으로써 과거형을 나타낸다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명사로는 과거형 표현이 안 되죠. 학교, 비행기, 뭐 과거형 있나요? 어, 개구리, 과거형 있나요? 올챙이? 뭐 이건 아니죠. 없습니다. 이 형용사도 안 됩니다. 예를 들어 그녀는 예쁘다. She's pretty. 어, 과거형 표현은 she was pretty. 어, 결국 동사의 과거형을 사용합니다. 아, 우리말과 다릅니다. 우리는 예쁘다를 예뻤다라고 이 과거형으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시제를 우리말로 이해하려 들면 헷갈립니다. 일단 영어는 동사로 시제를 표현한다라는 사실을 우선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영어의 미래형은 어떻게 표현할까요? 동사 원형 앞에 will을 붙이면 그것이 동사의 미래형이라고 우리는 대충 그렇게 배웠고 또 지금도 그렇게 가르칩니다. 아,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will은 미래, 이 생각만 버려도 영어 실력이 좋아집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일단 동사는 미래형이 없습니다. 동사는 오직 현재형과 과거형만 있을 뿐입니다. 왜냐하면 현재는 분명히 존재하는 것이고 과거는 분명히 존재했던 행동이니까요. 하지만 미래는 일어나지도 않았고 어찌 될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어떤 고정된 형태의 미래 동사가 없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I will marry her. 자, 이 말은 난 그녀와 결혼하겠다는 어, 자신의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지 결정된 미래를 뜻하지 않습니다. He will marry her. 주어가 삼 인칭일 때는 뜻이 또 달라집니다. 그는 그녀와 결혼할 것이다. 어, 이것은 내 추측입니다. 보다 정확하게는 그의 의지를 내가 추측하는 것이죠. 즉, will은 무조건 미래를 나타내기 위한 조동사다 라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일 인칭일 때는 본인의 의지를 나타내고 삼 인칭일 때는 추측을 나타내는 조동사로 볼 줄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자, 예를 들어 다음 달에 군대를 가는 친구가 있습니다. 입대하다. To join the army. 미루다 미루다가 이제 영장이 나와서 결국 억지로 가게 된 경우라고 해볼까요? 다음 달이면 미래니까 will만 달랑 붙여서 I will join the army next month. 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문법적으로는 오류가 없지만 의미상으로는 틀립니다.
Will은 자기 일일 때는 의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어, 나는 다음 달에 군대 갈 거야 라는 장한 의지를 보여주는 문장입니다. 억지로 가는 게 아니라. 자, 그럼 어떻게 표현하느냐? 이런 방법들이 있습니다. I'm going to join the army next month. 자, 이렇게 be going to를 써서도 미래의 동작을 나타낼 수 있는데요. 아, 이 문장의 의미는 난 다음 달에 군대 가기로 결정했어. 이런 느낌입니다. Be going to는 현재형입니다. 현재 join하는 쪽으로 가고 있는 중임을 나타내는 조동사 표현입니다. 즉, be going to는 최종 판단을 통해서 결정을 했거나 미래의 일을 이미 잘 알고 있을 때 be going to를 씁니다. 그러니까 군대 가기로 결정했어. 가게 됐어. 이런 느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소시적에 배웠던 will은 be going to 뭐 이런 공식은 버려야 합니다. 자, 더 나아가서요. I'm joining the army next month. 자, 이렇게 be 플러스 동사 ing, 즉 현재 진행형으로 미래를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것은 be going to보다 좀 더 확정된 미래의 느낌입니다. 싫건 좋건 아, 나 다음 달에 군대 가. 이런 느낌입니다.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아, 주어를 바꿔볼까요? He will join the army next month. 자, 주어가 제삼자일 땐 추측이라고 했죠. 그래서 그는 다음 달에 군대 갈 거야 라는 추측의 문장이 됩니다. 하지만 will 속에 들어있는 의지라는 의미 때문에 어느 정도 확신에 찬 추측입니다. It will rain tomorrow. 내일 비가 올 거야. 추측입니다. 아무리 일기예보가 정확해도 추측입니다. 아주 확신한다면 It's going to rain tomorrow. It's gonna rain tomorrow 라고 합니다. 사실 이 두 문장은 큰 차이 없이 뭐 사용하긴 하지만 본질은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까 말한 대로 거의 확정적인 현재 진행형 be ing는 어떨까요? It is raining tomorrow. 아쉽게도 이건 안 됩니다. 아무리 백 퍼센트 확신한다고 해도 원칙상 It's raining tomorrow 이렇게 표현하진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사람이 자연현상을 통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통제할 수 있을 때만 진행형을 쓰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래도 굳이 쓴다면 어, 통제할 수 있다는 어감을 주는 그런 의도성 비문이 됩니다. 이처럼 will 속에 들어있는 의지와 추측을 꼭 의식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 will은 명사도 되는데요. 바로 의지라는 뜻입니다. 오죽하면 will에는 유언, 유서라는 뜻도 있습니다. 죽으면서까지 드러내는 자신의 의지입니다. 그러니 의지를 잊으시면 안 됩니다. 만약 will은 미래, 이 공식에 얽매여 있다면 다음 문장이 헷갈릴 수 있습니다.
I will buy her a ring if I will get paid. 자, 그녀에게 반지를 사줄 거야. 돈을 받게 된다면. 자, 반지를 사주는 것도 돈을 받는 것도 둘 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입니다. 아, 그러니 둘 다 will을 쓴 것 같은데요. 하지만 돈을 받는 것은 조건이지 미래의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못 받을 수도 있고요. 또 내 의지대로 되는 일도 아니니까요. will을 쓰면 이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if I get paid 라고 합니다. will을 쓰지 않습니다. 자, 비슷한 문장 볼까요? I will buy her a ring. 여기까지 갔죠. If you will pay me. 또 will이 붙어 있네요. If you will pay me. 자, 그런데 이때는 will을 써도 됩니다. 아니, 아까랑 같은 형태의 문장인데 이건 왜 되냐? 왜 그럴까요? 아, 자, 나한테 돈을 주는 것은 당신의 의지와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 물론 will을 안 써도 됩니다. 언뜻 까다로워 보이지만 이해되시죠? 아까는 왜 안 되고 이건 또 왜 되는지. 아, 조건문에는 will 잘 안 쓴다. 뭐 이런 규칙만을 외워서는 안 됩니다. 왜 그런지 개념을 이해해야 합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알았으니까요. 확인해 볼까요? Who will do the dishes today? 자, 오늘은 누가 설거지 할래? 할 사람 있어? 의지를 물어보는 겁니다. 자, 그리고 Who's going to do the dishes today? 자, 오늘은 누가 설거지 할까? 결정해. 이런 느낌입니다. 아, 누가 하는 게 옳은지 어떤 그 전체의 판단을 전제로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또 Who's doing dishes today? 자, 오늘은 누가 설거지 하기로 되어 있지? 당번 누구니? 이런 어감이라는 것이죠. 확정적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마지막 예문으로 확실히 마무리해 볼까요? 아, 최근에 재밌게 본 넷플릭스 영화 파우다에 보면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자, 두 남녀가 그 인질범에게 이제 잡혀 있었는데 남자가 탈출하다가 죽었어요. 다른 데서. 그래서 여자가 인질범에게 물어봅니다. 그 친구 어떻게 됐는지.
You know what happened to him?
그랬더니 이제 인질범이 그 친구 안 돌아올 거라고. 자, 어떻게 말을 했을까요? 자, 일 번 He will not come back here. He won't come back here. 자, 이 번 He's not going to be here. 자, 둘 중 어떻게 말을 했을까요? 그렇습니다. He's not gonna be here. He's not going to be here. 이라고 말합니다. He won't come back here. 자, 이렇게 말하지 않는 이유. 이제 왜 그런지 확실히 아시겠죠? 죽었기 때문입니다. 돌아오고 싶어도 못 돌아오죠. 의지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will이 안 된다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강조합니다. 미래라고 해서 무조건 will은 아닙니다. 무조건 will은 뭐 어, 헬리코박터밖에 없어요. 오히려 의도에 따라 be going to나 현재 진행형을 쓰는 경우가 더 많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다양한 예문을 통해서 시제를 연습하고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